케스파컵은 로스터 정비를 마친 팀들이 전력을 겨뤄보는 대회입니다. 또한 정규 시즌을 앞두고 신인 선수들이 경험을 쌓기 위해 케스파컵에 출전해 눈도장을 찍기도 하는데요. 이천십구 리그 오브 레전드 케스파컵에서 활약을 펼친 신인 선수 중 주목할 만한 선수 세 명을 꼽아봤습니다. 티원이 아카데미 선수들을 일 군 로스터에 대거 포함시켰는데 그중 칸나 김창동과 쿠리 최원영이 케스파컵에 출전했습니다. 특히 김창동은 젠지 e스포츠와의 팔 강전에서 아트록스로 신인답지 않게 침착한 플레이를 선보였습니다. 드래곤X에도 눈여겨봐야 할 유망주 선수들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케리아 류민석과 표식 홍창현입니다. 류민석이 데뷔전이었던 십육 강전에서 레오나로 전투의 판을 열어 엠브이피를 받았습니다. 이에 질세라 홍창현도 팔 강에서 앨리스로 맹활약하며 엠브이피를 거머쥐었습니다. 쟁쟁한 선배들 사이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멋진 플레이를 펼쳤던 LCK 유망주 선수들. 앞으로 있을 정규 시즌에서는 또 어떤 맹활약을 펼칠지 매우 기대됩니다.